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할 때 진보를 나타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은사의 체험입니다. 영적인 체험으로서의 은사도 있겠지만 우리가 섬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품과 또 맡은 직분을 따라서 우리가 감당해 나아갈 때 공동체가 하나 되고 또 주를 섬기는 일에 기쁨과 또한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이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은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은사로 인하여 고린도 교회는 오히려 파당이 생기고 분쟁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는 양상들을 나타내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의 핵심과 또 어떻게 우리가 지혜롭게 주 안에서 은사를 따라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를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죠. 앞서 우리가 11장을 통해서 주의 이 떡을 대할 때, 잔을 대할 때, 식사의 교제 속에서 나타나는 갈등의 문제들이 오직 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공동체의 지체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이 문제는 결국 12장, 13장, 14장으로 이 세 장에 연결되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안에 성령의 은사가 충만하고 풍성했다 할지라도 분열이 되고 교만함이 있다면 그것은 합당한 은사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영적인 이러한 현상들이 이방 종교 안에서도 드러나는 초자연적인 현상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영으로는 하나님을 저주할 자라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드러나는 바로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성령으로 말해지는 예수는 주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믿는 자에게 은사를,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따라 섬기는 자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능력이 나타나고 또 병이 고침을 받고 여러 일들이 일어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그 믿음의 고백이 진정 예수를 주로 믿고 그 주님 안에서 순종하고 있느냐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분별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모든 요소들은 우리가 배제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은사들을 하나님이 주실 때에 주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실 때에 다양하게 주시지만 받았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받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무시하는 태도가 아니라 받으면 받은 대로 그 은사를 따라 섬기는 일에 쓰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분명 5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할 때에 직분을 따라서 행하도록 은사를 주신다는 겁니다. 직분을 따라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주시는 은사이기에 이 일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히 세우는 일을 위하여 사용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교만함을 위한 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오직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내가 주님 안에 더 낮아지게 하시려고 은사를 또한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유익이 되지 않는다면, 덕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침묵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겁니다.
교회가 분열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또한 갈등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은사를 통하여 화목을 이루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맡겨주신 바 화목하는 직책을 감당하는 일을 위하여 분명히 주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사들이 지혜의 말씀이든 지식의 말씀이든 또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든 또 병을 고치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고 예언과 방언과 통변의 역사로 그 은사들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말씀이 기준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무엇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곧 사랑에서 역사하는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주 예수 안에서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섬기는 데 소용되는 대로 내게 주신 은사를 사용하고 섬기며 또한 이 일을 위하여 나를 부르신 부르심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리고 악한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언변이 좋아서 잘 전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안에서 예수가 주이심이 인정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저주하는 행동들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받은 은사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두렵고 떨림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성실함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충성한다 라고 하는 그 충성의 의미는 다른 말로 하면 성실함의 의미에 있습니다. 변함이 없이 꾸준함. 하나님 앞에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우리는 변함이 없이 꾸준함으로 감당하고 있는가? 새벽에 새벽 기도를 나와서 변함이 없이 기도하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 앞에 은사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은혜가 아니면 이룰 수 없는 겁니다. 또 하나님 앞에 정한 날 정한 시간에 와서 교회를 돌아보고 청소하고 또 여러 모양으로 섬기는 일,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신 뭐예요?
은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신 분명한 은혜와 은사가 있습니다. 마지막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 은사들을 감당할 때 필요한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뭘까요? 오래 참음이에요. 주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그 기억하심을 바라고 끝까지 오래 참도록, 오래도록 꾸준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고 변함이 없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세움을 입는 성도들이 되셔서 주님이 보실 때 잘했다 칭찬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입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우리가 낙심이 될 때도 있고 또 우리의 마음에 교만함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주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주님 섬기는 일에 쓰임받는 종들이 다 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겸손히 서로를 사랑하는 사랑의 교제 가운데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이 아니면 내려놓게 하시고 사랑을 따라 온전함을 이룰 수 있는 우리의 교제가 되게 하시고 하나됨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 우리 믿음의 권속들 주 안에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형제됨을, 믿음의 권속됨을 깨달아 알고 하나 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악하고 어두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입술에 저주가 있거나 우리의 마음에 완악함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불의를 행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 예수 안에서 사랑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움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까지 주님의 역사하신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옵고 더욱더 영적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